자, 구천이백이십 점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. 아, 연패가 최근에 좀 많았죠? 다시 올라가면 됩니다.
형편없는 데이터에선 형편없는 결과만 도출될 뿐이야.
네, 다시 올라가면 돼요. 할 수 있습니다. 해내야죠. 반드시. 그렇죠. 그래, 확성 뺏겨야 돼. 무조건 있어야 돼. 그래, 무조건 있어야지, 경확성.
이거 잘못하다간 뼈도 못 추리겠군.
어이구? 어디로 갔니? 육픽이 칼시즌이네? 육으로 갔구나. 장난침. 악엔트리, 육트릭, 조투지, 육청부, 다 도굴. 나 도굴 술사 계속 확성도. 박애배심 확성, 박애확성 배심. 검진 박애 육, 칠확성했어. 수시가 직업 다 알려줘. 수행만 걸면 다 알려줘, 지금. 바뀌었어. 조수가 너프 먹고, 수시가 너프. 첫판은 스무스하게 이겼어요. 아무나 해킹 걸 거예요.
어디 네트워크를 뒤져볼까?
어차피 일 대 오야. 대충 하자. 나이스.
시스템 해킹 완료.
이, 뺏겼네.
이거 잘못하다간 뼈도 못 추리겠군.
게임이 이렇게 쉬워도 되는 거야? 이래서 마술사를 끼는 거구나. 마술사가 트릭 하나 잘 걸면은 그냥 게임이 터지네. 어, 누군가가 저를 부른 것 같지만 너무 빨리 끝났기 때문에 빨리 나갔습니다. 다음 판 하려고. 좋습니다. 스타트가 좋아요. 계속 가봅시다.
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?
스타트가 좋으니까 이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왜 요즘 수배도주 부분만 뜨는 것 같지? 수배도주 부분. 왜 수배지형 두 개 있는데 그건 안 걸리지? 어, 안 갈 거임.
오늘 밤엔 너를 지배해주지.
확률상 오육팔일 순 없어. 솔직히 동의? 확률상 오육팔일 순 없음.
시시한 모습이야.
오육팔이 막팀 자리면은 이건 게임 져야 됨. 전판에도 육 픽이 청포였잖음. 게임 져야 됨, 이건. 이거 어떻게 이김? 이건 게임 져야 된다. 이거 진짜 말 안 된다. 어떻게 이거 오육팔임? 확률이 이게 말이 됨? 바로 스탠스 잡는 거 기억하세요? 바로 스탠스 잡는 거는 뭐, 출, 뭐 대충 다들 알 거라고 믿음. 지원승도 아는 상황일 듯. 저는 삼 간다는 일단 아꼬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의견 내가 설득해야 되는 입장이니까 일이칠 중에 한 명 설득함. 애초에 삼팔피 맞경 나온 시점에서 내가 대립을 잡았다는 거는 조사직이라는 거는 누구나 다 알 수 있다고 생각함. 그렇기 때문에 사픽의 문제점을 잡아드리자면 방금 스탠스 드립 치면서 나 알았는데 애초에 내가 때 잡는다고 그거 말했을 때부터 얘는 무조건 오팔은 못 껐어야 돼. 아, 오팔 불하다라는 거를 바로 인지하고 대한 걸 말해야 되는데 내 어필을 읽고 스탠스 짚는 게 말이 안 되죠. 삼픽이 하는 어필 보면 알겠지만 실용성 일도 없는 그냥 무지성 어필, 그냥 무지성으로 우리 말하는 거 묶어서 따라하는 거밖에. 애초에 나는 사픽을 픽이 누군지 모르고 내 입장에서만 삼픽 구라고 팔픽 진요원이라는 것만 아는, 아는 상황이라서 일단 내 입장을 밝히는 거임.
하, 그냥 숨어버리고 싶.
칠도 삼 간다는 거면은 그냥 사, 오, 칠, 팔 시민 보고 일, 이, 삼 묶을게요. 딱 시민팀 나옴. 이거 알파플 신고는 하세요. 주말이니까 신고는 무조건 합시다. 내가 봤을 때 칠 픽이 의사야. 사 픽이 뭔지 몰라. 그래서 사 픽을 쏘는 게 맞지 않을까?
오늘 밤 너를 초대해주지.
아,
시시한
아까 의사네.
어차피 어차피 시점에서 한 잘 읽어야겠죠? 전날만 봤을 때는 일, 이, 삼으로 묶는 게 맞는데 이가 정보 이 들고 오는 게 뭘, 뭘까 생각 중. 뭘 말해. 생각 중. 정보 이 떴으면 헷갈릴 게 없지 않나? 삼 아기엔 잘 잡았는데. 오도랑 시민이랑 투표 바뀐 건지 일, 이가 막팀으로 연기하는 건지 내 입장에서는 그거밖에 말 안 나와. 애초에 내 입장 삼 픽이 무조건 막팀이라 정보 이는 당연한 거임. 일단 정석대로 해보는 게 맞다고 볼게요. 사오칠팔 전날 삼일음. 날 설득했어야지, 일, 이는.
고작 그따위 주장으로 날 무너뜨리려 했나?
이 정치인 인증하네.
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.
불문이 없구나. 칠 픽이 판사인 것 같은데?
시시한 목숨이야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지지. 깔끔하게 이겨냅니다. 더청보판. 이래서 잘해야 됩니다. 오케이. 영상 끝.